세상의 모든 것은 인연에 따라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다가옵니다. 범띠 여러분에게 이 해는 활동성과 도전 정신이 필요한 특별한 시기입니다. 호랑이는 예로부터 용맹과 정예, 그리고 강한 추진력을 상징해 왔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제행무상, 모든 행위하는 것은 무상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운세도 나쁜 운세도 모두 변화하는 것이며 그 변화 속에서 우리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법구경에 이르길 자신이 자신의 주인이니 자신을 잘 다스려라 하셨습니다. 2026년 범띠는 업무에서 주도권을 잡거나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활동성과 도전 정신이 중요한 시기이며 호랑이띠 특유의 강한 리더십과 추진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법구경에서 말씀하시길 1000번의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낫고 1000번의 망설임보다 한 번의 용기가 낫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재물운은 기복이 있으므로 신중한 투자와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적극적이지만 상대방과의 의견 충돌이 생기기 쉬우므로 소통에 신경 써야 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과로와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대장경에 이르길 급히 서두르는 자는 중도에서 쓰러지고 꾸준히 나아가는 자가 끝까지 간다 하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도전의 기회가 오면 앞만 보고 달리다가 자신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팔정도의 가르침을 통해 올바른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정정진, 올바르게 정진하라. 2026년 범띠에게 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금강경의 말씀처럼 응무소주의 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하셨습니다. 성공에 집착하지 말고 그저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정념, 올바르게 기억하라. 범띠는 성격이 급하고 때로는 감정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화내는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한 호흡 쉬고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법구경에서 말씀하시길 분노는 타오르는 불과 같으니 먼저 자신을 태운다 하셨습니다. 또한 증오는 증오로 끝나지 않고 오직 사랑으로만 끝난다 하셨습니다. 정어, 올바르게 말하라. 리더십을 발휘할 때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법구경에서 말씀하시길 거친 말은 돌아와 자신을 해치고 부드러운 말은 복을 불러온다 하셨습니다. 범띠는 삼재에 해당하지 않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는 삼학이 있습니다.
첫째, 계, 지킬 것을 지키라. 2026년에는 재물운의 기복이 있으므로 무리한 투자를 삼가고 신중한 재정관리가 필요합니다. 과로로 인한 건강 악화를 막기 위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십시오. 법구경에서 말씀하시길 악을 짓지 않고 선을 받들어 행하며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하셨습니다. 둘째, 정마음을 고요히 하라. 활동적인 해일수록 더욱 마음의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범띠는 타고난 리더이지만 때로는 그 강한 에너지가 스트레스로 돌아옵니다. 매일 아침 잠시라도 명상하거나 고요히 앉아 호흡을 관찰하십시오. 유마경에서 말씀하시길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세상도 어지럽다 하셨습니다. 셋째, 해, 지혜롭게 판단하라. 기회와 위험을 지혜롭게 분별하십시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탐욕, 분노, 어리석음의 삼독에 휘둘리지 말고 모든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를 키우십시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일체 중생실유불성, 모든 중생은 다 부처가 될 성품을 가졌다 하셨습니다. 범띠 여러분, 당신 안에는 이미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6년의 좋은 기회는 단지 그것을 발현할 좋은 조건일 뿐입니다. 그러니 교만하지 마십시오. 화엄경에서 말씀하시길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다 하셨습니다. 운이 좋을 때일수록 더욱 겸손하고 다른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법구경에서 말씀하시길 남을 이기는 자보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더 위대하다 하셨습니다. 프로젝트를 이끌 때는 팀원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승진의 기회가 왔을 때는 함께 일한 동료들에게 감사하십시오. 2026년은 범띠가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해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리더는 힘으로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자비로 섬기는 자입니다. 능가경의 말씀을 되새기십시오. 심생 즉 종종법생, 심멸 즉 종종법멸. 마음이 일어나면 온갖 법이 일어나고 마음이 사라지면 온갖 법이 사라진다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과거심불가득, 현재심불가득, 미래심불가득. 과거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다 하셨습니다. 과거의 성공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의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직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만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범띠의 용맹함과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는 2026년 지혜롭고 자비로운 한 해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